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드디어 나왔나 보네. 오늘 며칠이지? 디센버 세븐? Yes. 11월 15일부터 빌딩 계약돼서 지금까지 공사는 일단 아무것도 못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설계도면 작업이 다 완료되고 아, 엔지니어 사인 다 받고 오버에 아, 신청해 놓고 허가 때문에 공사를 못 하고 있어서 이게 지금 블루프린터라는 건데 여튼 한국에도 흔한 건축 설계도입니다. 전기 뭐 플라밍 등등 여기 설계도면에 하나하나 지금 사인을 넣어야 됩니다. 저희가 이거 어차피 설계도면을 봐도 모르기 때문에 의미 없지만 일단 저희 사인이 들어가야 돼서 한국에서 아마 인테리어나 건축 쪽한 번이라도 뭐, 해보신 분들은 아마 이거 알 거예요. 참고로 이 업체가 지금 처음에는 진행 속도가 안 나와서 플로어 플랜이라고 기본적인 가구 배치나 이런 거는 세부에 있는 엔지니어랑 제가 같이 6시간 만에 해냈는데 그걸 토대로 지금 설계도를 만들어 온 거예요. 3D 작업도 세부에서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이분들이 기존에 하고 있던 공사건이 있어가지고 그건 때문에 저희게 자꾸 딜레이가 돼서 제가 그 부분은 직접 해드렸어요. <목소리> Today, Ikao Aku, couple. Yeah, couple. Uh, all c o o p l e wear. h l l all f o l o Today, our c o n s o r g o y u t r n g o a b i m o e l e to sign. I'm going be able to sign. I'm going to be able g i 이 e m 앉아 기다려 기다려 마리베 치킨브레스랑 b e f o 아이 opening, I need a diet. Oh, you're not diet. No, because 아 o u 이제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너 이거 다 되면 불러. 이거 뭐 시간 계산하고 올게. 응. 갔다 올게. 나 응. 앉아. 응. You want me to help you And n 응. o no, w you r e asking for me? Oh, I you say already oh. No. Sit down. Tomorrow's time. Yeah. Wake up time. No, already no. already long. No. No, smoke. no, no. no. t a y with you just you stay there. <laughs> oh. Tomorrow's time. Tomorrow's time. t 마 m 스 r r o w s No. Holiday start. National holiday. Are you government employee? Manila was stressed over by the children of the t a m 피 e r i p 다 n and there. But it's a v e y a h 담배는 끊어야 됩니다. 저는 내일부터 끊도록하겠습니다내셔널 할리데이니까 <목소리> 아니야. You stay here. 제발. 사랑해. No. 갔다 올게 <목소리> <목소리> 마리베, 아이오비지? 말해봐. 아이 해피요. Or we will open other branches. Uh, we n e 알 a b 알 a b 도가 되고. <목소리> 갈데가 많다. 라 베리픽. I location yeah. Your turn. Yeah. Much easier! <laughs> oh, much easier! It's longer! <laughs> overwork! I'll oh, <laughs> take coffee please. Not overwork, overseat! <laughs> <laughs> the It more fast! Ah, Signing is finished. How many papers? 120. 120? Next week, Monday, we can start. Yes. Okay. Oh. The act first Monday, we will check the item. Okay. But Monday, please prepare all things, transfer and worker also. And then materials also. Yes. Please pass pass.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사장입니다. 사장 어디 가냐? <laughs> 어디 갈 거예요? 한날 카카오톡으로 구독자님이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 제 영상 잘 보고 있다고 본인이 마닐라에서 차량 유리막 코팅하고 이런 사업을 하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새차 사셨으니까 우리 유리막 코팅 같은 거 선물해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연락이 오셨는데 저도 이제 안 그래도. 세차 사서 유리막 코팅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연락 와가지고 제가 필요해서, 그러면 그냥 금액을 제가 지불을 하고 유리막 코팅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해주고 싶다고 얘기하셔서, 무료로 받을 거면 다른데 가겠습니다. 하니까, 알겠다고, 어 금액 받을 테니까, 어 한번 오시라고 하셔가지고, 자 지금 방문하고 있습니다. 뭐, 유리막 코팅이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도대 정도 하면 4시간 걸린다고 하는데 난 도착해가지고 영상 이어나가고 영상 뭐 볼만하면 영상 올리고 아니면 영상 못 올리고 <laughs> 일단은 켰습니다자 도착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다 반갑습니다 반 한 번씩 구독자님들 연락 와셔가지고 협찬해주실려는 분 계시는데 제입장에서 받기가 좀 부담스럽죠? 어 샵이 진짜 한국 샵 같다. 아네 안녕하세요. 아 네. 됐다. 구독자 분명 붙아 그래요? 아아 여기 올라가시죠. 아네 네. 이런데처가와가지고 아, 네. 네, 뭐, 무슨 무슨 작업 하는 거예요? 네. 핑 차량 색깔 바꾸핑아 랩핑 유리막도 해드리고 있 이런 건처마가봐요 유리막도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네 Nice to m e 왜 이렇게 반갑지? 처음 보는데 잘 마시겠습니다. 엄청 잘 꾸며놓으셨네요. 네. 저도 사업을 해봤지만 처음에 준비할 때 이렇게까지는 못해봤거든요. 아, 저도 여기 처음 시작할 때는 인테리어는 세 개만밖에 없었거든요. 네. 제가 저희가 준비하고 도 하고 와서 <laughs> 시작하고 보니까 갑자기 엄청나게 많이 생겼더라고요. 어. 준비기간 얼마나 걸리신 거예요? 준비기간은 일년 정도. 그다에 중간에 제가 디테일링 천만 하다가 래핑도 네. 배워 와서 배워야 되니까 한국에서 음. 직접 돈 주고 배워 왔어요. 음. 저희는 저희가 당연히 할줄 알아야 직원들들 그걸 그렇죠, 시킬 그렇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네. 들어 가지고 근데 막상 직원들을 구해 보니까 전부 다서 잘하는 거예요. 마 음. <laughs> 아, 이미 경력이 있는. 네. 네. 경력 이한1 0년 정도. 아. 두바이 쪽에는 이제 좋은 차들 많이. 네네네. 네, 네. 하다 보니까 경력이 음. 저희보다 <웃음> 좋더라고요. <웃음> 그렇죠. 거의, 거의 대부분 그래요. <laughs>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laughs> 지금 하시는 사업에 대한 광고나 마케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소비자한테 받는 정도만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만 내고 가겠습니다. 뭐더 바가지만 씌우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봐도 모르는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엄청 좋은 거 쓰신대요. 만약에 영상 올리게 되면 이 영상 보시고 제 구독자님들 마닐라 사시는 분들은 아마 오시지 않을까요? 아, 한두 명이라도 <laughs> 왔으면 좋겠는데 뭐, 영상 올렸는데 한 명이라도 안 오면 좀쪽팔는거다 영상 음, 올리기 전에 데리고 왔잖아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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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래. 아, 그런데 그렇네. 아, 그렇네 아 진짜 잘 해놓으셨네 꼼마시기게본 눈에 보여요 아, 그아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기고있어요 진짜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 쉬운 건 없죠 검사 시작하는데 관리자가 있어요 이제 네. 막한 달이면 된다고 하는데 음. 이제 제가 영상들 많이 찾아보니까 한 달은 어림도 없을 것 같은데 네. 한두달 걸리겠지 는데세달 넘게 걸렸습니다. 네, 항상 세달 넘게 걸려요. 네. 중간에 이제 공사는 하직원은 <laughs> 이제 재료를 사는데 그 가게에서 금액을 조정해 가지고. 그죠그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남겨놓고 나중에, 나중에 저희 한테들켜가지고 자르고 그, 그 회사도 고소를 해버리지그랬어요아데 <laughs> 힘들더라고요. <그거는> 네래서 이거보다 이네요 <맞추네요. 웃음> 네. 를상임이 변호사를 상임해서... 이변사를 상임해서... 이변사를 상임해서... 이 변호사를 상임해서... 이 변호사를 상임해서... 이 변호사를 상임해이 변호사를 상이 변호사를 상지해서이은호 네네. 상임해서... 이변호 네, 네. 상임해서... 이네이 변호사를 서이변이이 일단은 세차를 엄청나게 꼼꼼하게 해주시네요. 세차만인데 왜 이렇게 깨끗해지냐? 마닐라 디요네번사우하시뭐 사진한 개 세차사. 응. I can see the real b e a 거실거실했는데 엄청 깨끗해요. 어, 출고하고 나서 첫 세차. 아, 그렇게 자료를 남겨가지고 나중에 홍보용으로 쓰시려고 영상을 찍으시나 봅니다.

저는 한 며칠 타봤는데, 최근에 산거차 그 중에 가장 저한테 맞는 차? 나쁘지 않아요. 저는 사실 이것도 타보고 이것도 타보고 저희 누나도 이거 사줬지만, 포드 차보다는 현대 코스튬이 훨씬 좋습니다. 당연히 가격도 더 비싸지만, 실용성 면에서는 이게 더 좋고, 그리고 똑같은 1500cc인데, 힘 자체도 코스이 훨씬 더 좋고요. 이거는 약간 밀리는 면이 없잖아 있는데, 이거는 전혀, 차가 밀리거나 네, 방지턱 앞에서 밀리거나 이런 느낌 한 번도 받은 적 없습니다. 숙련장 네, 기술자. <laughs> 네, 한국에서 열심히 사시다가 새로운 도전 하시려고 필리핀에서 새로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좋게 봐주세요 9월 컬시타인 비즈니스 오프닝 타임 생각난다. 그지. 퍼스트 타임 데가 오픈 했을 때노코스터몰이였잖아응 응. 나고 코인투 밝고물 해서 올 프리 컴온 메이킹 쿨리브. 대봐. 응. 룩스 라이크 베리 핫레스트럴네 네. 워킹 커스터머 리시빙 머니. 뭐또 미간을 펴고 콜링 프리 메이킹 쿨. 응. 그래. 진짜 고생했는데 그때. Mm. 있어 보이라고 forget that w r first customer all chinese six packs b o y that's our biggest customer first first fake customer you r cousin ba ba a oh o u r c a n e l a team almost colibok fake customer fake customer wasn't login customer t h 처음에 장사 진짜 안돼 가지고 장사 잘 되는 척 하려고 보면 고생했는데 여기만 코팅 작업 시작했네요 3M 세라믹 코팅 아, 이 작업을 전체 다 해야 되는거죠? 여기도 해요 혹시? 네, 네 아. 드립니다. 아. 실내는 가죽도 해드리고 음. 기어 코치라고 한국 분들은 다실거니다 한 후에 극세사 타올로 지금 닦는 거죠. 네. 아, 한국에서 이렇게 네 명씩 달라붙어서 못해요. 아, <laughs> 아, 사장님 혼자 하실 거예요. 아 혼자. 혼자서요? 아, 두 명이나 혼자서요? 네. 아, 그 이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저도 이사할 때한 소면씩 불러버리거든요. 어, 맞아요. 네. <laughs> 그런 거 있어요. 네. 엄청 많이 챙겨 주지 못하지만 그래도 나름 제 나름대로 어떤 거주면 엄청 좋아하니까. 네, 맞아요. 이거는 반복작업을 3번 하는 거죠. 아, 이게 두 번째예요. 와, 중국 갔다 오늘촬영이 지금 정, 정신 죽지가 않은 배피 보고 싶어서 7년 피던 담배를 끊어가지고 지금 그냥 그면 1일차입니다. 한달 정도 폈는데 아, 7년 끊었는데, 7년 핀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아, 참을 수가 없네요. 진... 어, 진짜 차가 없어질 때까지 닦네, 그지 좀만 더 담으면 차 없어지겠다. <laughs> 회사 성장하고 잘 되면 찍으러 와야 되죠. <laughs> 아 근데 잘 되는 거 찍으면 한국에서 막 너무 옵니다. 업체들 엄청나게 올 거예요. 저 삼겹살 집아이 영상 많이 올라가면 교민분 진짜 한 명이라도 와야 될 텐데. 또또또또 <laughs> 또, 또, 또 친구 사귀는 거냐? Making 음가족 코팅하려고 준비하시는구나. 플라스틱 <laughs> 리무. 어. 살지 <laughs> 말아드릴 어, <탈출 안> <laughs> 네네네. 와, 세상에는 별 일이 다 있구나 진짜. 땅땅 누가? 아니 아니야. 왜? 캐조 아비뉴. 놀랬던 아 이거 좀드리고 해줘. <laughs> 아이 <laughs> 참. 네. <laughs> 왜? 뭐, 왜? 왜? 뭐, 뭐, 왜 붙여 보다 이제 이거를. 샤이왜왜이 유사해. 왜 계속 나든지왜왜 붙여요. 칼셀러야? 음. 아이왜 체인지 세그에 비뇨. 왜? 거를따 많이 먹고 많이 먹고 앱비미 음, 하고 있네. 음 이 가죽 코팅을 하면 뭐 청바지 이염이나 이런 뭐 오염 방지 할수 있고 청소도 쉽고 이런 음 서비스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히 아직 스타트업이라서는지 어? 결과물 사진 많이 찍으시고 저것도 블로깅 할거 아니야. 진짜 열심히 하신다. 아 처음에 진짜 나도 잠도 안 자고 미친 듯이 했거든. 요 이 근데 사람인지라 어느 정도 정상선에 올라오면 직원들한테 좀 맡겨보고 이러다 보면 옛날만큼 퍼포먼스 안나오든나도 근데 나이도 젊으시고 사장님이 지금 이제 처음 도, 뭔가 도전이란 걸 해보시니까 달라 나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연락을 했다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연락을 하시는 용기조차도 맞잖아 마케팅이잖아 어찌 든 내가 방송을 안 올려도 나, 나한테 마케팅을 한 거냐 나 자신한테 아 진짜 성공하실 분이야 이 시장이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이 시장 안에서는 충분히 살아남을 사람이라고 보입니다 화이팅 하세요 잘 만났네 형제가 네. 한 분은 기술자 한 분은 영어 잘 만난 거 같아 그리고 혼자보다는 둘이가 둘이어 그래? 맞아 아 옛날 생각난다 인기 좋겠다 이제 두달 됐는데 지금도 관광객 손님 오시는데 이거 입소문 타면 금방이야 특히나 필리핀 사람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사실 차 관리 진짜 꼼꼼하게 하거든 우리나라 사람들이 살수 있는 차그 그런 금액이 아니잖아 거의 뭐 신주단지잖아 신주단지 어. 그래 놓으니까 또 소비성도 좋고 이래 버리니까 우리나라 어. 사람은 그 차는 찬데 아, 어, 그래, 이분들이 잘 되면 또 업체도 많아지긴 업체도 많아지겠지그렇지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라막 찍고, 이런 거. 어, 확실히 르르긴하자 <목소리> 깔끔하게 마무무리습습다다 네네네. 야 이거 또와 이건 좀 기가 나네. 이건 워낙 꼬지꼬질하게 꼬질, 들어와가지고 와 예쁘죠? 아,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와 대박이긴하다. Just 응? like. 어. 그리고 신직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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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w nice. like a y 로 가야 도 있기 때문에 집중적으로 가는건 i n v e n 하 o n g t o n 해할기 l 신기해 i l y n e a e y d to e e e you c a h a e t n e w car mm. o l d car also n e e d 아이스오답 뒤요. 베리 피곤타. 메이크 뉴. 이거 메이크 체인요. again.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네. 나중에 그썬팅지 다시 바를 일 있으면 여기 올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알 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야, 봐봐. 현대에서 썬팅이한거 봐봐. 이 봤어 이거? <laughs> 어. 어. 아, 한개더 있어요. 이랑 <laughs> 예쁘다. 다잘산거 같아. 잘 사고 나서 후회는 한적 없습니다. 여기 마닐라에 사시는 고객분들 유리 마커팅 필요하신 분들은 w 핑앤 p p f 어, KRP 여기 업체 많이 찾아주시고. 아 타임 육분이 좋아요? 아 6P. 야, 쳐보기. 알겠나? 너 7:30? 야. <laughs> 직원분들 오버타임 하셔서 팀챙겨드렸어요저 네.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혹시나 오시면 네. 뭐 이벤트 같은 건 없나요? 아, 오시면 이벤트 세차 디테일링 특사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이 사장님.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다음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오시면 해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세요 네네. TV. 내일 모레 공사 시작인데 공사 시작 전에 할일이 없어가지고 조금 편집도 해놓고 좀 쉬고 있는 타이밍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독자님 사업체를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저 사업에는 또제 생각이 많이 담겨 있듯이 다른 분들 사업에는 또 다른 사장님, 다른 대표님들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사업체 둘러보고 같이 한네 다섯 시간 거기 지내면서. 인테리어 해놓은 거, 정리정돈 해놓은 거, 그리고 어떤 서비스 준비되어 있는지 이런 거 보면서 다른 사장님들 성격도 좀 둘러볼 수 있고, 오늘 많이 배우고 뭐 자극되고 도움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뭐 기회 된다면 여기 계신 구독자님 사업체도 조금씩 둘러보고, 배움도 얻고, 그리고 서로 정보교류도 하고, 그렇게 좀 발전하는 초이 사장이 돼야될것 같습니다. krp 코리아 프리미엄 이란 뜻이라고 하더라구요 디테일링 작업 위주로 작업 해주시는 업체인데 많이들 이용해주시고 워낙 젊으신 분들이라서 에너지도 넘치고 그 에너지도 한번 받아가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생업체 니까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1년 뒤에 연락와서 초대망 나서 차량 15대 20대 한꺼번에 쳐낼 수 있는 그런 부지로 이사간다는 소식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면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디세야 구독과 좋요부탁드립다 바이! Thank you for w a